안녕하세요. 한반도 선진화재단 이사장으로 있는 박세일입니다. 아, 며칠 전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통일은 대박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저는 통일이 왜 이 시대에 우리나라의 대박이 돼야 하는가, 또 대박인가 하는 문제를 같이 국민 여러분들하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요즘 해외에 한반도 문제를 연구하는 전문가들의 모임에 나가보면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해외 전문가들한테서 듣습니다. 첫째 얘기는 참 너희들 좋겠다, 대한민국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왜? 통일의 기회가 가까이 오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바깥에서 볼 때 통일이, 한반도가 통일이 되면은 남과 북의 경제가 크게 우길승천한다라고 보는 것이 해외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만 경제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경제가 어려운데 지금 돈이 부족해서 경제가 어려운 것이 아니죠. 돈은 많은데 투자할 곳이 없습니다. 또 좋은 물건을 많이 생산해낼 수가 있는데 소비처가 없습니다. 투자와 소비가 부족해서 지금 경제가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이웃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통일이 되면은 투자할 곳이 하루아침에 열리기 시작합니다. 소비할 곳이 하루아침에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통일은 우리나라의 경제 영토가 하루아침에 크게 열리기 때문에 엄청난 투자가 일어나고 엄청난 소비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투자가 일어나면 생산이 늘지요. 생산이 늘면 고용이 늘지요. 고용이 늘면 소득이 늘고, 소득이 늘면은 다시 소비가 늘고, 그래서 다시 투자가 늘고, 그래서 이 투자 소비가 이제 선순환 구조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제가 올라가는데 남북 통일이 되면 바로 이러한 경제 선순환 구조가 한반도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외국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대한민국 분들은 통일 비용을 많이 생각하는, 통일이 되면 바로 이러한 경제 선순환 구조가 한반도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외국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대한민국 분들은 통일 비용을 많이 생각하는데 자기들은 통일 비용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본다. 대부분의 통일 비용은 통일 사실은 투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통일 비용을 이제 큰 분야로 둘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북한 동포들의 급박한 상황을 도와주는 긴급 구호 비용이 되겠고, 나머지는 북한 경제를 올라서게 하는, 그래서 남한 경제와 비슷한 수준까지 이르게 하는데 드는 비용을 우리가 아, 통일 비용이라고 하는데, 앞에 구호 비용은 사실 큰 비용이 안 됩니다만은 북한 경제를 우리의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데는, 끌어올리는 데는 이제 큰 비용이 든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거는 다 통일 투자고 경제발전 투자입니다. 근데 경제발전 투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장을 낳고 고용을 낳고 그다음에 소득을 낳고 또 소비를 낳고 그래서 또 투자를 일으키고 하는 선순환, 선순환 구조가 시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통일 투자는 남한한테, 북한한테 모두 엄청난 새로운 경제 도약의 계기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이 북한의 경제발전 투자라고 하는 건 우리나라 재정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기업들이 지금 돈이 쌓아놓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기업도, 해외에 있는 대기업들도 마찬가지. 이것이 지금 돈을 투자할 곳을 찾아다니는데 이 투자하는 돈이 국내에서든 해외에서든 이제 북한으로 몰려, 몰려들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또 북한은 지하 자원이 대단히 많습니다. 하나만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포철에서 아주 어, 철강 산업이 포철 중심에서 크게 발전돼 있는데 대한민국의 철강 원석의 자급률이 일 퍼센트가 못 됩니다. 북한의 철강 원석의 매장량이 남한보다 천이백 배 많습니다. 천이백 배 많습니다. 금도 남한보다 백 배 많습니다. 매장량이. 그 외에도 엄청난 많은 지하자원을 북한이 가지고 있습니다. 양질의 인력이 있습니다. 좀 잘 살아보겠다는 의지를 가진 우리 북한 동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남한의 자본과 기술과 해외 경험이 결합이 되면은 그때부터 남북 경제는 같이 시너지 효과를 얻으면서 동반 성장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산업도 일으켜, 일어, 일어나고 거기에 물류도 일어나고 관광도 일어나고 하면서 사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경기 침체, 실업의 문제, 에, 이런 거는 일거에 해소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가들은 말이죠. 전문가 연구를 보면은 북한의 경제 발전에서 투자하는 비용의 팔십 퍼센트만, 그 투자의 팔십 퍼센트만 남한에서 생산한 걸 가지고 올라가서 우리가 한다면은 그것만 가지고도, 그것만 가지고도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이 일 년에 오 내지 육 퍼센트 증가할 것이다. 추가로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을 삼 퍼센트냐 뭐 사 퍼센트가 될 거냐 가지고 지금 논쟁하고 있는데, 여기에 오, 육 퍼센트가 추가되면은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때 우리 대한민국이 고도 성장할 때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 할 때로 저는 남한의 경제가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남북 경제가 같이 뛰어오르는 시대가 될 것이고, 그러면 남북한 경제만 좋아지느냐? 아닙니다. 남북한이 하나로 통일되면 지금 가장 그 다음으로 좋아질 곳이 바로 동북 삼성 만주입니다. 그래서 만주에, 만주에 사실은, 아, 성장들이나 책임자들은 한반도 통일이 돼서 만주가 뛰어오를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만주에 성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흑룡강성하고 길림성은 바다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게 물류에 엄청난 곤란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북한과 남한이 통일이 되면은 이제 거기서 생산한 게 한반도를 통해서 해외로 나가고 해외 좋은 물건이 한반도를 통해서 만주로 또 들어갑니다. 또 남북한에서 생산된 좋은 물건이 만주로 들어갈 것입니다. 만주의 경제가 뛰어오를 것입니다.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연해주라든가 소위 말해서 시베리아 극동, 러시아의 극동 지역이 또 같이 뛰어오를 것입니다. 지금 거기까지 파이프, 가스 파이프도 와 있고 석유 파이프도 와 있고 철도도 와 있는데 남북 통일이 되면 그것이 만주를 통해서 한반도를 <clears throat> 종단하면서 일본으로 연결될 것이기 때문에 러시아는 자기의 미래가 극동에 달려있고 극동의 미래는 한반도 통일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는 우라디보스톡 교수가 제 방에 한번 연구실에 놀러 왔는데 우라디보스톡에서 육로로 오면은 서울까지 다섯 시간 걸린다고 그럽니다. 그 다섯 시간 걸리는 육로를 타고 올 날을 러시아 사람들은 기다리고 있다 하는 말을 하고 갔습니다. 여러분, 십구 세기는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이십 세기는 미국이 세계를 지배했어요. 이십일 세기는 어디가 지배? 아시아가 지배합니다. 이거는 모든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인데 아시아의 어디가 이십일 세기 중심 지역이 되느냐 하는 거는 우리가 통일이 되면은 이 동북아가 세계의 중심이 될 것이고 그 속에서 한반도가 가장 역동적이고 뛰어오르는 세계 중심 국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라고 하는, 아, 회사에서 연구한 보고서를 보면은 통일된 한반도가 이천오십 년이 되고 동북아 시대의 중심 국가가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세계에서 일 인당 국민소득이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이 등 할 것이다 하는 연구 보고서가 있습니다. 일본, 유럽의 독일, 영국, 불란서를 다 제치고 통일 한반도가 세계에서 이 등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만큼 통일 후에 한반도의 미래를 아주 밝게 보고 있고 마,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짐 로저스라고 하는 세계적인 이 투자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한국에 와서 하는 얘기가 앞으로 가장 미래의 투자처, 바람직한 수익이 높은 투자처는 통일 한반도다. 그래서 한국에 투자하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갔습니다. 자, 그래서 해외에서는 한반도 통일의 기회가 가까이 오고 있다. 북한은 지금 가라앉고 있습니다. 북한 체제가 더 이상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 개혁 개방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문을 걷어 잠그고 독재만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백성들은 살기 힘들고 해, 인권 탄압이 일어나고 국제사회에서 따돌림 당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가라앉고 있고 중국은 커지고 있습니다. 우길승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통일의 기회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통일하면 북한이 가라앉는 북한을 끌어올려서 한반도가 하나가 돼서 우리 민족이 크게 발전할 뿐만 아니라 동북아가 세계의 중심 국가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해외 전문가들은 한반도 통일을 대단히 기회로 보고 축복으로 보고 참 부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해외 전문가들이 국제회에서 하는 두 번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런데 너희 나라 통일 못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린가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 일부는 야, 그동안에도 우리가 통일은 물론 좋지만 통일 못하고도 지금 한 오랫동안 살면서 우리 나름대로 잘 살지 않았느냐. 통일 안 하고도 그냥 이대로 가면은 어떠냐. 물론 통일하면 좋지만 쉽지 않으니까 그냥 이대로 가면 어떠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일부 있습니다만 이건 크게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통일을 안 하면, 지금까지는 안 하고도 이만큼 발전하고 맞습니다만 이제 통일을 못하면은 가까운 장래에 사 년, 오 년 안에 저는 통일의 결정적인 계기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이 계기를 잡아서 통일의 시대를 열지 못하면은 우리는 더 이상 지금과 같은 자유와 풍요를 누릴 수 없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과거같이 분단 속에서 우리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통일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같이 생각해 봅시다. 통일이 안 되면은 분단이 고착화되고 삼팔선이 이제 에, 무엇이 되냐, 이게 국경선이 됩니다. 휴전선이 아니라 국경선이 됩니다. 그러면은 북한에, 북한은 중국의 변방 속국이 됩니다. 북한의 중국화가 일어납니다. 소위 말해서. 북한은 중국의 변방 속국이 되면은 동해안에 중국의 해군기지가 설치될 것이고 북한 본토에 중국의 공군기지가 설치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일본은 반드시 재무장합니다. 핵무장까지 갈런지도 모릅니다. 동북아 새로운 갈등과 대립의 신냉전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에 있는, 북한에 설치한 중국의 에, 항구에서 중국 배가 떠서 동해를 거쳐서 대한 해협을 지나서 발해만이나 상해로 중국의 군함이 지나가기 시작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중국의 내에 있는 조그만 섬에 불과하게 됩니다. 남한까지도 중국의 영향권 안에 들어서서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되는 변방 국가가 되는 거 아니냐. 한마디로 삼류 분단 국가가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걱정을 하는 외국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말이죠, 고구려가 망하고 우리가 항상 중국의 변방으로 살아왔습니다. 변방 속국으로 살아왔어요. 언제까지? 청일전쟁까지입니다. 천팔백구십사 년까지 거의 천백 년, 천이백 년간 우리가 중국의 변방이었습니다. 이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중국이 내부적으로 혼란스러우면 우리가 상대적으로 좀 자유스러웠고 평안스러웠고, 중국이 통일돼서 단일한 중앙집권 국가가 딱 등장하면 소위 변방국 경영이라는 것을 시작을 하면서 우리는 힘들었고 때로는 전쟁도 났습니다. 잘못하면요, 우리가 통일 못하고 분단이 고착화되고 북한은 중국화되고 동북아는 새로운 냉전의 시대로 가고 남한의 미래도 불확실해지면은, 그러면 다시 한반도의 역사가 중국의 변방으로 돌아가는, 청일전쟁 이전으로 돌아가서 이제 변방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는 이러한 역사가 될 위험도 대단히 많다. 이건 반드시 막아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래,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통일은 큰 기회인데 통일을 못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왜 못할 것 같다고 보느냐? 가장 큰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